예수의 좋은 병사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오늘 말씀을 좀 살펴보면서 은혜를 우리 간단하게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살라고 그렇게 권면을 합니다. 그리고 어, 뒤이어서는 어, 경주하는 자의 삶을 살라고 하고 농부의 삶을 충실하게 살라고 그렇게 비유로 어, 말씀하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이 병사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은유로 쓰여진 말씀이긴 하지만 당시 그 로마 제국의 병사들은 자신의 생명을 내걸고 이 병사의 직무를 감당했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병사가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황제를 위해서 싸우는 그런 병사로 소집된 것입니다. 바로 그와 같은 생각이 그 시대의 지배적인 생각이었으니까 너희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그렇게 은유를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 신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렇게 받아들이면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군사로 부름을 받은 사람은 전쟁터에 나가야 되죠. 그리고 적과 싸워야 하고, 그리고 그 기간을 견뎌내는 그런 자세로 살아가는 게 그게 군사의 삶이니까, 이 군사의 삶, 그것은 녹록치 않은 삶인 것을 우리에게 쉽게 깨닫게 해주는 겁니다. 군사가 영광스러운 그런 직책이기도 하지만 그 영광스러운 그런 자리에 올라서기까지 반드시 거쳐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것이 바로 싸움이에요. 싸움.
만약에 싸울 필요가 없다면 군사로 모집할 필요가 없죠. 군사는 싸움을 위해서 이렇게 뽑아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깨닫는 것, 아, 우리가 그리스도의 군사가 됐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녹록치 않은 삶을 살아내야 되는 존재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아주 쉽게 이렇게 인식시켜 주기 위해서 바울이 이 은유를 쓴 겁니다. 그래서 어, 이 병사, 이 군사로 너희들이 부름을 받았다면 이 병사 가운데에도 좋은 병사가 있고 나쁜 병사가 있어요. 그래서 좋은 병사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 싸움을 잘하는, 그리고 그 싸움에서 승리하는, 또 그것뿐 아니라 그 싸움을 적당히 싸우는 게 아니죠. 완전히 승리하기 위해서, 적을 완전히 패퇴시키기 위해서 싸움을 싸워서 이겨내는 군사가 그게 좋은 군사예요. 그런데 그게 쉽냐고요. 싸움이 쉬운 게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고난을 받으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었으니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지금 바울이 어디 있어요? 감옥에 있잖아. 그러니까 이 고난의 그 어, 아주 너무너무 선명한 그런 어, 아이콘, 그 감옥인데, 감옥에서 지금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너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 편지를 읽어 내려갈 때 아주 그냥 음, 등골이 서늘해지도록 아주 그냥 너무 선명하게, 그리고 그냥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편지를 받아 들었을 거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여기 고난을 어, 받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좋은 군사의 조건은 첫째로 고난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원어에 보면 고난을 함께 받는다, 그런다. 함께라고 하는 걸 강조하고, 그리고 고통을 나눈다. 그래요. 고난이라고 하는 거는 고통이 반드시 거기 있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여기서 헬라어 시제를 보니까 능동태 명령형이에요. 그러니까 명령형은 이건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 능동은 뭐예요? 음, 자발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피할 수 없는 명령을 네가 지금 받은 거다 이거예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너는 살아야만 돼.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살아야만 되는 너는 고난이 반드시 있다 하는 것을 여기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정말 그리스도를 위하여 정말 좋은 그런 군사로 내가 이 세상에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 고난 없이 절대로 좋은 군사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고난이 없을 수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어, 좋은 군사, 이거는 원어적으로도 보면 훌륭한 군사를 얘기하는 거고, 또 하나는 충성된 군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훌륭한 군사, 충성된 군사. 여러분, 군대처럼 충성이 이제 강요되는 그런 집단이 없잖아요. 그죠? 무조건 충성하는 거예요. 충성을 통해서 어, 인정받는 그 공동체가 바로 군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어떤 때 충성을 다짐하고 또 내가 그 충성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그 어, 공동체에서 인정받는 음, 그런 사람이 되려고 하면 적어도 지금 내가 군사로 소집을 받았고 내가 이 군사로서 살아가는 것을 정말 충성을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돈을 많이 준다 그러면 충성하는 거하고 소명으로, 사명으로 알고 충성하는 거하고는 충성의 그 어, 깊이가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군사 속에는 충성한다. 그리고 그 충성은 사명이 그 바닥에 깔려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 믿음, 신앙을 위로와 안락으로 이해하며 살아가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분명히 십자가의 길입니다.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랬어요. 요즘 제가 이 디트리히 본회퍼에 대해서 이렇게 책을 많이 보고 있는데, 이 히틀러 정권에 맞서서 복음을 아주 강렬하게 증거하다가 아주 젊은 나이에 감옥에서 순교를 당합니다. 근데 그가 한 말 가운데 이런 말이 있어요. 은혜는 싸구려가 아니다. 그리스도의 부르심은 우리로 하여금 와서 죽으라 하시는 부르심이다. 아주 강렬하게 얘기를 했어요. 내가 정말 구원받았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시킨 것은 나보고 죽으라고 하는 거다. 이거 죽으라고 하는 거. 그런 자세가 아니고는 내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될 수 없다는 거죠. 복음을 위한 고난은 수치가 아니라 자랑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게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고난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고난이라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좋은 군사의 두 번째는, 첫째는 이렇게 뭐 사명과 연관됐다면 두 번째는 여기 보니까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 자라 그랬어요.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다. 여기 얽매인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여러분 그, 그 바다에서 고기 잡는 그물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물에 걸려들었다, 얽매인다라고 하는 건 그거예요. 고, 그물에 이렇게 잡힌 그 고기들이 그, 그 그물을 빠져나가질 못해요. 그죠? 그 안에 들어가면 빠져나가질 못해. 그러니까 그 안에서 뭐, 뭐 자유롭게 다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거기에 그물에 이렇게 딱 잡혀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물 속에서 싹 건지면 그때는 꼼짝없이 그냥 그 그물에 잡힐 수밖에 없는, 그게 바로 어, 얽매이는 그런 어, 삶인 거예요. 겉으로는 몰라. 그러나 정작 그 그물을 걷어들이면 그 안에 그냥 꼼짝없이 잡힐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여기 얽매이다라고 하는 그 단어의 본래 의미입니다.
군인은 자기 생활의 편의나 어떤 이익을 생각하고 군인이 되려고 하는 사람은 첫 번째 조건, 그 충성과 그 사명에 어긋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러기 때문에 군인은 자기 생활의 편안함을 위해서 아니면 어떤 이익을 얻기 위해서 군인 하려고 하는 것은 그건 잘못된 거다, 그런 얘기예요. 자기에게 주어진 임무를 위해서 내가 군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들 삶 속으로 끌어들이면 좋은 병사는 사적인 삶, 세속적인 유혹, 그리고 안락함에 얽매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산다. 내가 정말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지금 내가 서 있다. 뭘 보고 알 수 있느냐? 첫째는 사명이고 둘째는 얽매인 게 없다는 거예요. 얽매인 게 없는 거예요. 예? 세상이 나를 얽매일 수 없어. 세상의 쾌락이 나를 얽어맬 수가 없어요. 로마 군인은 그 군사로 있는 동안에 결혼도 하면 안 돼. 사업도 할 수 없고 개인적인 어떤 농사나 상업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황제와 군대 명령에만 집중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신자들도 종종 신앙보다 세상 염려에, 돈에, 성공에 얽매여 살아가기 쉽습니다. 예배보다 일, 말씀보다 오락, 기도보다 걱정에 얽매여 있는 것도 좋은 군사는 아닙니다. 전선의 병사는 두 가지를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라면 오직 예수, 이거 하나만 붙들고 사는 겁니다. 자, 이처럼 사명을 위해서 그리고 얽매이지 않고 살아가는 궁극적인 목적이 뭐예요? 여기 보니까 병사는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내가 정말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라면 나를 불러주신, 나를 군인으로, 나를 이렇게 그리스도의 병사로 세우신 그 하나님을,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내 삶 전체를 드리며 사는 겁니다.
병사의 목적은 자기 만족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지휘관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내가 그냥 뭐, 어, 심각한 그런 훈련을 받으면서 그렇게 애를 쓰는 거예요. 신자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거기에 목적이 있습니다. 미국 해병대에는 훈련할 때마다 이런 문장을 반복한다고 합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임무다. 신자는 자기 존재 이유를 자기 행복이 아닌 주님의 기쁨, 주님을 기쁘게 하는 데 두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이와 같은 삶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도 그렇게 살았어요. 나는 내 뜻대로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따라 행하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 아버지의 기쁨을 위해 끝까지 사셨어. 자기의 생각, 자기의 욕구, 하나님 앞에 막 부르짖은 때도 있어요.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그런데 마지막에 어떻게 결정을 합니까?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이 하나님께 좋은 군사였어요. 우리도 예수님께 좋은 군사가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생애 마지막 편지에서 디모데에게 가장 중요한 영적인 정체성을 상기시켜주고 있는 겁니다. 그 첫째, 군인에 대해서 얘기한 겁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라고 얘기합니다. 좋은 군사는 고난을 회피하지 않습니다. 좋은 군사는 세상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좋은 군사는 오직 나를 군사로 부르신 그 분의 기쁨을 위해서 사는 것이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지금 주님을 위한 고난을 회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내 삶에 얽매인 그물, 일, 명예, 중독, 쾌락 이런 것들에 얽매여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나는 정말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내가 존재하고 있는가 하는 이런 생각을 우리가 좀 구체적으로 내 삶 속에서 정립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좋은 병사로 주님과 함께 고난을 받고 세상에 얽매이지 않으며 오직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